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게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뭔 게임이더라? 어쨌든 이제 벽을 부셔가지고 강해지는 그런 게임인데요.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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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이래서 언제 끝까지 가지? 다음 세계로 백이십 파워 빨리 먹읍시다. 어? 뭐야 이거, 이건 뭔 버그죠? 이렇게 한 다음에 좁은 구멍을 만 이렇게 하면은 화면 잘 보일 것 같은데? 화면 살짝 보이지 않나? 아, 안 보이네요. 이것은 빨리 탈출해야겠어요. 너무 힘들어요. 오, 이제 시원시원하게 뚫린다. 어? 이건 뭐지? 오, 힘을 몇 개 더 주고 구슬이라는 게네요. 얍. 야, 하나 더 있다. 오. 얍. 아까 제가 봤던 그 동그라미가 이거였어요. 어, 여기 많다. 다음, 다음 여긴 어떤 곳일까요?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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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어, 이, 이제 자세도 좀 좋아졌어요. 얍. 어? 여기 뭐가 있는데? 어, 저기 뭐가 있어요. 가볼게요. 어, 이쪽에 가보면은 스노우가 하나 있네요. 얍, 얍, 얍. 여기, 여기 주변에도 하나 있을 텐데. 어, 여기 있다. 얍. 다음 세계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일 점 이 케이? 너무 많은데? 어, 여기 뭐가 있던데? 어, 여기 있다. 이렇게 구슬을 먹고 빨리빨리 성장하는 게 낫겠네요. 신화 애완동물? 이건 뭘까요? 일에스티 프레지? 이게 뭘까요? 얍, 얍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올릴 바에는 차라리 그냥 일 세계 가서 여기 오브를 많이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얍. 뭐, 뭐, 뭐지?
근데 확실히 세계 이에서는 더 잘 벌리네요. 이게. 일단, 일단 저는 근육을 올릴 목적이니까. 아니, 뭐 오자마자 계속 티피 되지? 어? 이건 먹어야 돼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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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이것만 캐면 안 움직여. 이번엔 세계 쓰리네요. 일단 뭐 밖에 나와 있는 건 없으니까 일단 파올게요. 이쪽부터 공략을. 벌써 육십이나 준다고요? 어? 여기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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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있네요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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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이거 와야 되는데? 펀치, 펀치, 펀치. 어? 제가 체력이 왜 달았죠? 이쪽이었나? 다음 세계는 얼마나 될까요? 십이 점 육 케이네요. 오, 야. 야, 구슬이 되게 많네요. 음, 저쪽에, 저쪽에 많다. 이렇게 구슬을 먹는 게 훨씬 나은데, 구슬을 먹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네요. 여기 뭐 있던 것 같은데, 방금? 아, 제가 헛곳을 봤네요. 야, 역시 이렇게 구슬도 되게 좋아요.
응? 여기 빛이 나는데요? 아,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거구나. 저는 아까 순간이동 표시 있길래 그걸 했더니만. 어? 얍, 얍. 여기도 뭐가 있는데? 얍. 다른 친구들 알려주는데 여기 뭐 다이아몬드 같은 그런 것도 있다던데. 한번 세계 일 가서 한번 찾아볼까요? 아직 제가 찾을 정도의 힘은 아니네요. 다시 세계 삼으로! 안 돼! 이야, 겨우 피가 달았네요. 얍. 아. 얍. 얍. 어, 앞에 있다. 어, 제가 계속 피가 왜 달죠? 응. 영상 이건 뭘까요? 아, 손질이네요. 응? 음, 애완동물은 아직, 아직도 안 됐네요. 전 언제쯤 애완동물을 <laughs> 할 수 있을까요? 뭐야, 벌써 끝이에요? 얼마나 더 필요하다 했지, 아까 전에? 백이십육? 너무 많은데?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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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! 아! 어, 여기 있다. 오, 여러분들, 오늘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재미있고 엄청난 영상, 재미있고 더 재미있는 영상 하나 올릴 테니 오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알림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이, 영, 이, 이 비슷한 영상 한번 더 촬영할 것이니 너무 지금 끝난다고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나중에 와서 보세요. 그땐 더 재밌어질 테니까. 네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.